자, 삼 번 찾아가자.
이 바다로 나오겠지.
어? 얼음이 깡깡. 고드름까지. 아, 이거는 버섯 재배. 어. 이게 왕대나무 길이야, 왕대나무. 왕대나무.
연출을 해줘야 했나봐, 연출. 어, 연출을 해줘야 했나.
이렇게 데이트를 하는
연출을 해줘야.
모자가 거꾸로네.
그래, 둘이 오버택이 좀 서봐.
온다.
사진을 네가 이쪽에서 찍으면 오버택이 보이잖아.
엄마야.
이렇게. 꼭 이렇게 가고 있었어. <laughs>
그냥, 그냥 안 맞다.
우리는 안, 안 어울리는.
어디가 칠 번이야? 음. 아까 저 습지가 육 번, 여기가 칠 번이네? 어? 영상이 찍히네?
뭐야? 가벼워, 생각보다.
다시. 이거 와이알에서 안 끊어지겠다. 이야, 네가 하윤이도 아니고.
아, 재밌다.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라. 와, 재밌다.
오십 미터만 가면 대숲 가는 길이래. 이게 사백 년짜리 소나무야. 사백 년짜리 소나무. 그 우리 울산에 갔을 때 거기에 백오십 년이라 그랬지, 소나무. 이거는 사백 년. 구터도 있대.
드라마 촬영지가 여기. 어, 이건 멋있네. 여기, 여기는.
와. 팔의 기억. 와.
어, 대호. 그 호랑이 잡는 거.
어. 그릇이 나오잖아, 봐라. 엠비씨하고 당연히지. 네 사이 왔다 갔다 하잖아. 지금 현실과 그대로.
어, 멋있다.
응.
자, 현실로 나오세요. 자, 현실로 나오세요. 댄스 하나 찍을까, 여기서?
이런 연출 어땠어?
하나, 둘, 셋.
셀카 하나 찍어요.
또 영상이다.
호랑이 나온다. 호랑이 나온다. 시간 봐봐. 한 잘라봐. 출연을 하시오.
협녀의 칼에서 나오는 악드랑당으로 나온 거야?
야, 어때? 다리가 야, 오? 아, 아니다. 어? 어? 아야야. 어때 아빠 방금 이거 한번 연출해볼까? 딱 잡고, 딱 잡고. 아, 아, 아 스트레칭 좋다. 아.
어떤 드라마에서 나왔던 성황당이래, 성황당. 굿하고 그러는 데 있잖아. 이게 십이 번 편백나무 숲이지? 십이 번 편백나무 숲이 되겠습니다.
야, 여기서 보는 대나무 숲이다. 색깔 이쁘지?
그러면 오른쪽은 편백나무, 왼쪽은 대나무.
신기해. 다 해놨네. 어머, 이게 얼었어.
어. 요리 요리 돌아 내려가면 아까 거기 나오는구나.
음, 소리 안 들리나?
어?
귀뚜라미.
새소리. 나 어떻게 바람 소리.
아, 이건 새소리.
여기는 바람이 좀 없다.
빛이 좋잖아. 마음이 차분해지는 게.
그렇지. 그래서 엄마도 이런 걸 좋아한다.
뭐가 떨어졌는데?
와, 나무 떨어진다.
나뭇잎에 맞아 죽을 뻔했네.
응.
왜? 소나무인데, 소나무 지금은. 아우, 좋아라. 우리 아이들도 좋은 구경하네. 야, 우리 엄마도 이따 갈까?
좋다.
와, 이쁘다, 이뻐. 자연이 이래 이쁘다.
이 양말은 자꾸 이래 벗겨지질 않는다. 아이.
긴 걸 신어야지. 너 운동화 하나 사야 되잖아.
뭐,
아빠, 저, 아빠도. 조용한 느낌. 마음이 평화. 아, 저기 아빠 그거 해- 모자 써.
응, 응.
뒤에 있는 모자. 아니, 이 양해도 빛이 나는데.
이거 다 온거 아이가?
이렇게 다 샀어.
이동한대야.
아니면 아까 우리 왔던 데. 응, 멋진데? 우리
평지 대밭, 그지?
응.
평지 대밭.
뒤에 있는 두 나무, 두 나, 아, 두 나무 아니야? 대나무 봐봐. 색깔이 좀 다르네. 어? 봐. 아저씨. 그만하고요. 이 나무 아니야, 이 나무.
저, 저 딱따구리라니까?
비둘기다.
딱, 딱따구리야.
누가 또 소리야?
에이, 저게 딱따구리라고.
딱따구리.
저, 굉장히 보기 드문 딱따구리.
아니다. 비둘기다, 비둘기. 비둘기야. 그냥 주세요.
그냥 샌데 평, 그냥 새.
딱따구리야.
아이고, 딱딱한
Well, I thought you forgot me, but my Bible they brought me, and the wind says, do What you wanna do. Well, I was lost till you seeked me. Now I'm found, will you keep me? And the sun says, I'm in love with you.
따뜻하다.
And the nurse says I'm better. Guess my heart heard your letter.
음, 저 진짜 통나무 키우는 거는 아니네.
Soon I'll be coming home to you.
관미헌?
Yes, I'll get out tomorrow. There'll be joy, no sorrow. And the sun says, I'm in love with you. Lord, I love you completely, and I don't mean it meekly. And the wind says, do what you wanna do. Let's go play in the heavens. This old body I'm shedding. And the sun says, I'm in love with you.
구갑죽인데, 이 구갑죽은 진짜로 보기 드문 거래요.
And the nurse says I'm better.
대나무 중에서도.
Guess my
두 마리가 있네.
어디?
heart heard your letter.
아, 저기 비둘기네, 저거는.
Soon I'll be coming home to you.
이 구갑죽.
Yes, I'll get out tomorrow. There'll be joy, no sorrow. And the sun says, I'm in love with you.
정말 정말 안 가요, 지금?
두 마리네?
아까 친구들이.
어? 내 친구들이네?
어? 닭들기도 옆에 있어.
Yes, they tell me I'm dying,
이게 오죽, 여기 황금죽.
어, 여기 봐. 여기 초록이고, 여기는
but inside I'm smiling.
오죽. 그러니까 오죽.
And the wind
오죽. 어디 봐.
대나무, 여기 봐봐.
says, do what you wanna do.
여기 초록이고, 여기는 그거 황금색이잖아.
황금, 황금죽. 요놈이 황금죽.
And they'll put me in a coffin, but by noon I'll be golfing. And the sun says, I'm in love with you.
산다고 돈 모아. 이제는 차 살라고 돈 모아.
And the nurse winks, I'm better. Guess my heart heard your letter.
아, 아홉산 기장하고, 그거 저 밥 먹으러 가는 기장하고, 너무 멀다.
Soon I'll be coming home to you.
금방 간다.
어디지 지금 가는 데가?
Yes, I'll get out tomorrow.
후원장.
There'll be joy, no sorrow.
후원장, 후원, 후원장 시골 각산.
And the sun says,
이십오 킬로미터. 너무 멀어.
금방 가.
I'm in love.
나 박지환이잖아.
가자.
Nurse winks, I'm better. Guess my heart heard your letter.
나왔을 때
Soon I'll be Home to you. Yes, I'll get out tomorrow, there'll be joy, no sorrow, and the sun says
아, 하지 마. 왜 머리? 내가 왜 그 지가 그래놓고. 니 왜 머리를 치고 그러니?
엄마가 하민이가 엄마 떼해. 안 돼요 해줘야지.
안 돼요? 엄마가 그랬어, 엄마가.
안 돼요 해줘.